왔다. 와, 이거 뭐야? 아, 이거 불곰고 그거. 어우, 추워. 아, 이거 진짜 그 아줌마 좀 빼봐. 꽁큐.
아나님 나눔이.
먹혔어. 아, 저런 새끼들이 꼭 메르시로 빡킬 준다 그런다니까. 마우스 꾹 누르면 힐 더 들어간다 그래, 저 새끼들은. 오지마! 야, 위치 걸리잖아. 그러니까 너가 생각이 없다. <coughs> 그렇게 앉아있으면 안 보이게 그냥 하겠다. 야. 버렸어요. 져버렸어요. 와, 3800이네? <laughs>
잠깐 화장실 다녀왔는데 얘 왜 이래?
응 어이.
나는 메르시를 사랑합니다 하면 1코더.
I love fucking Mercy. I love fucking Mercy. Mercy. Let's go do. Hey, 꿍꿍이. Let's go do.
Nope.
Oh, this game. Wow.
매원챔 2명, 매원챔 2명, 바스원챔 너무 좋아. 행복사 할 것 같아. 아 된다. 수가, 수가, 이 귀여워.
나갔네요.
그렇게 좋아하는 메르시 팀의 원챔 둘 만났으면 팀에 있는 힐러 둘 다 매원챔이어라.
죄송합니다.
아, 진짜 유튜브 각이겠다.
도현아 지져줘.
그냥 지져줘는 이제 안 받으려고. 좀 구체적으로 지지라 그러세요. 어떤 강아지, 뭐 3일 밥을 안 먹은 강아지처럼 지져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야 제가 이제 지져드릴게요.
웰시코기.
형 초심 이전 내 고양이처럼 지져줘.
아니, 꿍꿍이 메르시 원챔 두명이 진짜로 만나버렸다고? 됐다. 메르시 원챔 두명이 같은 팀에 잡혀버렸다. 진짜 아까 말한 그게 실현이 돼버렸네? 나 이거 어떡하지? 나 이거 주체를 할 수가 없는데? 이거 어떡하지? 오늘 진짜 왜 이러냐? 나한테?
Nope.
자일되는 솔저로 간다. 꼬우면 <laughs> 안아 하시든가요. 아니 근데 미션인데? 아니 근데 미션인데? 오케이. 메르시 원챔이 아나를 잡았다? 오케이. 기대가 되는구만요, 꿍뀨니님. 2층 올라갈게. 우리 좀
뒤틀에 뒤틀에 heal 줄 수 있나 이거? 1 1 1 1 1 1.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나이스.
맥크레컨.
아나필.
아니, 브리게로 밀고 화염강타 날라오고 그냥 모든 스킬 나한테 다 박냐 여기? 아! 뭐야 이거!
왜 들어왔어? <laughs>
아니 나는 원래 난 자리아랑 트레이서랑 브리기테한테 쫓기고 있었단 말이야. 진짜 오늘 게임 깠네. 재웠다. 우리 발키리도 있어. 미쳤다. 질 수가 없다. 나이스. 빠른 부활.
뒤틀에?
칼부활 좋았어요.
안 하게 피해요.
어? 데자뷰인가?
이렇게 올라.
아, 이거 뭐.
조져! 라인. 와! 라인 피타길이야 진짜. 디바의 평타대. 그렇지. 디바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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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맥크리필, 맥크리필, 나이스.
우리 힐러 올 때까지만 좀만 사려봐. 그 다음 같이 가자. 나 어차피 복귀 속도 나노를 줬다고? 저 레킹볼에다가?
똥 뭐지?
나노를 줬다고? 판단이 뭔가 있었겠지?
아,
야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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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에, 뽕트레요, 뽕트레.
아, 뽕트랙 밥이야 이거. 무적궁 개사기궁.
내가 아까 이제 사타 온다.
뭐야 왜 끌려가? 아, 솔, 아, 맥크리 잡아야 되는데.
자리했다, 자리했다.
아니, 야, 아무것도 못 찾아.
트레 역행 빠지고, 트레 뒤.
아무것도. 네 동선이 머릿속에 다 보인다 이 말이야.
확인.
좀 많이. 호그 나왔어요, 오른쪽.
아싸, 호그로 바뀌었다.
보자.
호그로 바뀌었다. 딜 더 넣을 수 있다. 2층 올라가야겠다.
트레 아직 가방 빠지고.
아, 깜짝이야. 설마.
트래커, 트래커. 메르시는 가만히 있지 마요, 이거.
어떻게 올라온 건데 이거?
오른쪽에 호그.
여기 있다. 기회는 또 온다. 반드시.
<clears throat> 호그 자거든요?
호그 호그 포커싱.
호그 자는 거 따로 자요?
호그 1벤.
트래커.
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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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 디바님 와봐. 그거 안 죽으니까.
트레 빠졌어요.
호그 호그.
호그.
언제 올라왔대 이 맥크리? 오차. 짜, 짜, 아, 짜, 아.
트레
위에 뭐 있는 거 같은데? 아닌가?
마우스 꽉 누르면 딜 더 들어간다는 전설의 솔저의 궁.
글자리.
와, 빡 딜 넣었다. 에, 여기 생체장 힐 받으세요, 힐 받으세요. 저 힐러거든요?
나이스.
방심하고 있을 때 딱!
브리기테.
왜 너 피가 왜 이렇게 많아?
브리기테.
아니 왜 뭐야?
브리기테 필.
유탄 제대로 직격해. 부활! 부활! 칼부활! 그치!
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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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없어, 수류탄 없어.
못 터지네.
죽여버려 저거.
화물 밀게요, 저는.
레킹볼 죽여버려 저거. 레킹볼 너 할 수 있어. 내가 있을 거야?
까비.
아, 나 스펠 다 빠졌어.
라인 혼자 힐 밴, 이거.
진짜 라인 혼자.
자.
아까 트레이서 여기 있었거든? 네, 진짜 이 새끼랑 오늘 멸망전 간다.
왼쪽에 아나 있어요?
그래.
어? 왜 디바가 나오지?
트레 이렇게 빠졌어.
디바 반피?
트레 짤이에요. 상대 망치 조심, 망치.
어?
오른쪽 망치 조심.
어? 나이스.
나이스.
와, 야, 솔저 존나 좋다니까 진짜로. 이럴 때는 솔저지. 아니 근데 신캐도 내가 연구해보니까 좀 쓸만한 것 같아. 진짜 연구 좀 많이 했거든 제가. 한 3년 전부터 나올 거 예상하고 있었어.
와, 이 신캐 뭐죠? 진짜 개좋은데. 흑흑 업데이트 뉴스 안 올라왔던데 혹시 베타 서버인가요?
뭐래. 요즘 오버워치 솔저 나오고 개재밌어졌어. 점유율 1위 복귀한 거 몰라요? 롤 오버워치한테 졌어. 언제적 롤을 참? 뭐? 서든어택? 참 누가 해 그거요. 오버워치 점유율 지금 40% 아니야? 40%? 라는 내용의 꿈을 꾸었습니다. 갑자기 우울해지네.
화이팅, 화이팅.
아니 갑자기 우울해지네. 어? 라인?
라인 뭐야, 저거.
혹시
OR.
개지기 개지기 개개개개개개개 개개 개개개. 와 진짜 피일인데.
자리야 머리 안 돼. 까비.
흐차! 아 까비. 무난하게 딜러는 중입니다.
방벽 왼쪽에. 수면수 빠졌다. 방벽 부셔졌어.
나이스, 다 밀었다. 까비.
자리야, 자리야.
라인, 아나컷? 자리야 컷.
제 망치 절대 없거든? 내가 알아. 어야 자리야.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맥클짜 맥클짜 여기 라인. 야 저 겐지 저거 봐라 야.
겐지 4대 때렸어. 나이스.
어이구 시그마까지? 안되지 안되지 안되지.
많아.
바로 방벽 갈아버리지 그냥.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 아나님 그 나노 솔저 준비해야 되니까 그 저 잘 기억하고 계세요? 아나님 일로 와봐요. 아나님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가는 거예요.
헬리, 왼쪽 맥크리 조심.
하나 둘 셋. 아, 씨, 새끼들아.
나이스.
개꿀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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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잼. 방벽은 부수라고 있는 게 아니라 넘어가라고 있는 거야. 넘어가라고.
근데 이제
나노겐지 온다. 이거 막을 거 없으니까 그냥 죽죠 우리? 자탄! 자탄이 있다!
아.
뭐 아주
자탄 1인궁. 야, 내가 잘라놨어. 진짜 재웠어? 아, 뭐야!
깨웠네.
둘짤, 둘짤. 배짤.
것 같으니까 먼저 주고.
뭐야 이거? 어떻게 이긴 거야?
겐지필, 겐지필.
그러면
나이스. 네.
완방벽딜!
왼쪽 시그마.
기동성 미쳤다리.
안 하는데.
온다!
천천히, 천천히. 거점 들어오는
야, 어딜 숨어 이 새끼야.
유세지라니, 우사기야.
아, 나노! 내 나노! 내 나노!
시그마 컷.
야, 우리 메르시아 그 발키리 그 맥크리 죽여버려. Nice.
이제.
Carry. 아, 드디어 이제 10만원 미션이.
6시간 해서 무려 39층.
죄송한데.